이 앱은 진짜 필수. 오늘은 제가 프랑스어 공부를 하면서 완전 기초부터 B2까지 다다라는 데에 가장 많은 도움을 줬던 프랑스어 공부 어플을 추천을 해보겠습니다. 첫 번째, 가장 필요한 거. 프랑스어 성별? 그 명사에 성별 일치시킬 때 가장 필요한 le la라는 앱입니다. 저는 처음에 이게 여성형인가 남성형인가 찾을 때 항상 구글에다가 이렇게 검색을 했거든요. 근데 어느 날 제 짝꿍이 보면서 이걸 써야지 추천을 해줘가지고 그때부터 이 le la 앱을 쓰는데 여기다가 이렇게 단어를 치면 바로 le인지 la인지 알려줍니다. 바로 나와요. 그래서 글을 쓸 때 진짜 많이 도움이 되는 앱이에요. 예를 들어서 stylo, stylo를 한번 쳐보겠습니다. 그러면 stylo 뭐지? ST 바로 le stylo 이렇게 나옵니다. 그러면 여기서 translation도 바로 할 수 있고 바로바로 특히나 글을 쓸 때, 작문 연습할 때 성별 일치시키는 게 엄청 중요하잖아요. 그래서 그때마다 바로바로 le인지 la인지 확인하는데 아주 좋다. 가장 빠르게 검색할 수 있는, 그래서 이 앱은 진짜 필수로. 두 번째, conjugaison이라는 앱인데 저희 프랑스어 학교 다니는 친구들은 다 이 앱을 써가지고 프랑스어가 가장 어려운 점이 동사 변화잖아요. 정말 많고 규칙 없이 바뀌는 것도 너무 많은데 그거를 또 그때마다 찾아보기가 엄청 어렵단 말이죠. 왜냐면 시제가 뭐 8개 이렇게. 근데 이 앱은 여기다가 그 동사 하나만 치면 모든 동사 변형을 정리해서 간략하게 보여줘요. 이렇게 있는데 여기서 예를 들어서 aller, aller를 찾아본다 하면은 aller를 클릭하면 aller의 동사 변형이 전부 다 쫙 정리돼서 나옵니다. Passé composé, imparfait, plus-que-parfait, futur proche 다 나옵니다. 저희 프랑스어 학교에서 작문 연습을 되게 많이 하거든요. 이 niveau가 좀 올라가면서 글을 쓰는 시간이 되게 많아졌는데 진짜 너무 어려운 거예요. 진짜 프랑스어 공부를 하신 분들은 공감하실 것 같은데 저는 프랑스어 공부 중에 쓰기가 제일 어려운 것 같거든요. 근데 왜냐면 제가 쓰기에 가장 비중을 안 뒀기 때문이기도 하지만 이제 대다수의 진짜 francophone 친구들한테 물어봐도 여전히 불어 원어민임에도 불구하고 쓸 때마다 계속 동사 변형을 확인하고 끝에 s가 붙는지 안 붙는지를 확인한다는, 뭐 다들 그렇구나. 그래서 쓰기가 진짜 어려운 느낌인데 그래서 전 동사 변형을 외우기도 싫었어요. 일단 외우기도 싫고 나는 안 외울 거다라는 그런 게 뭐 있어가지고 동사변형을 외우는 걸 진짜 열심히 안 했단 말이에요. 근데 이제 쓰기 시험을 보고 이제 다음 단계로 넘어가야 되는데 진짜 많이 틀렸어요. 그래서 시험 점수를 보면 쓰기에서만 약했어요. 근데 그것도 달달달 외워서 그 델프 시험 보듯이 이렇게 하면 되긴 하거든요. 왜 안 했을까? 하여튼 그래서 쓰기 할 때 진짜 필수, 동사변형 확인할 때 뭐 구글 이런 데 가서 검색해서 뭐 passé composé 뭔지 이렇게 찾을 필요 없이 그냥 단어만 치면 바로바로 나오기 때문에 프랑스어권에 산다면 진짜 꼭 필수 앱이 아닐까 싶고, 그 다음 세 번째는 퀘벡에서 프랑스어를 공부를 한다면 꽤나 도움이 될 만한 앱이거든요. 학교에서 저희 선생님이 이거를 추천을 해가지고 다들 시간이 날 때마다 이걸로 공부를 많이 하곤 했는데, 이게 뭐냐면 퀘벡에서 만든, 아마 캐나다 francophone 지역에서 만든 어떤 다른 앱보다 이 앱으로 공부하는 게 되게 좋다고 생각하거든요. 왜냐면 완전 초보부터 어드밴스드까지 레벨이 딱 나눠져 있고, 그리고 여기서 나온 듣기나 이런 말하기, 대화가 다 퀘벡과 그 악성에 맞춰져 있어가지고 퀘벡주에서 프랑스어를 공부를 한다고 하면 이 앱으로 공부를 하는 게 되게 유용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. 꼭 퀘벡 프랑스어가 아니더라도 이 앱 한번 받아서 한번 써보세요. 그리고 이제 apprendre le français라고, 이건 아마 프랑스어 공부하시는 분들은 다 알 것 같아요. 되게 유용하게 잘 만들었고 그 뉴스나 동영상 같은 것도 되게 많고, 이렇게 해서 계속 영상을 들으면서 단어도 보고 이렇게 문제 형식으로 많이 나와 있어가지고 영상 보고 문제 맞추고 확인하고 이렇게 공부하기가 되게 쉬운 것 같아요. 그리고 막 복잡하게 되어 있지 않고 되게 앱이 깔끔하게 정리가 잘 되어 있어서 프랑스어 공부를 하는데 도움이 조금 되셨으면, 첫 번째랑 두 번째 앱은 진짜 유용하게 잘 쓰이는 거라서 다운받고 한번 써보셨으면